DKBS 뉴스. 전역 군인의 취업률이 오십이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커피 전문점의 식품위생법 위반 적발 건수가 사 년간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창덕궁 일부에서 숙박이 가능한 궁스테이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제대군인의 평균 취업률이 오십이 점 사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국방부의 연구용역 보고서인 전역군인 일자리 및 취업체계 구축 방안에 따른 결과입니다. 중기 복무 제대군인 약 일만 명의 취업률도 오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미국, 영국, 독일 등의 전역병사들은 군 가산점 혜택으로 취업률이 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또 육군본부 내부 자료에 의하면 군인들이 전역 후 취업까지 걸리는 기간은 평균 십이 점 오 개월입니다. 이 같은 수치는 전반적인 경기 침체로 인한 고용 환경의 변화라는 분석입니다. 또한 장기 복무 제대군인에 대한 기업의 낮은 선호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의 식품위생법 위반 적발 건수가 최근 사 년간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올해는 상반기에만 서른여섯 건을 기록, 이천십일 년부터 올해 유월까지 총 적발 건수는 삼백칠십 건에 이릅니다. 이는 오 일에 한 번꼴로 십 대 커피 전문점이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적발된 셈입니다. 브랜드별로는 카페베네가 예순두 건으로 가장 많았고 탐앤탐스 커피, 엔젤리너스, 할리스 커피, 이디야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위반 유형으로는 위생교육 미이수가 여든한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그 뒤를 이어 영업장 외 영업, 유통기한 위반, 이물 혼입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문화재청이 추진하고 있는 궁스테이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궁스테이는 창덕궁 낙선재 권역 일부 전각에서 숙박할 수 있도록 하는 문화재 활용 사업입니다. 문화재위원회 사적분과위원회가 지난달 십이일 궁스테이 대, 궁스테이에 대해 타당성을 검토한 결과 보류 결론을 냈기 때문입니다. 궁스테이와 관련된 비공개 회의에 출석한 의원 열 명 중 아홉 명이 반대 의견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초 지난 유월 문화재청 문화재활용국은 창덕궁의 석복헌과 수강재를 고급 숙박시설로 개조하는 사업안을 냈습니다. 문화재청 내부에서도 궁궐 훼손 우려, 목조 건축물의 화재 위험성을 들어 반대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문화재활용국에서 문화재는 보존뿐만 아니라 활용도 중요하다며 추진을 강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십오 도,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 강수 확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